네, 안녕하십니까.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 L 육십오 무순위 청약 줍줍이 시작되는데요. 오늘부터입니다. 시세 차익 최대 십억 원, 서울 한복판에 이런 기회가 거의 없죠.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 L 육십오는요, 무순위 청약입니다. 누가 신청이 가능하냐, 얼마가 필요하냐, 왜 이렇게 난리가 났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핵심은 이겁니다. 이번 무순위 청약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 삼, 세 가구, A형 두 가구, D형 한 가구입니다. 모두 불법 당첨 적발 때문에 된 건데요. 계약 취소, 재공급이 된 거죠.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바로 가격이죠. A형 분양가 십억 사천백이십만 원, D형 분양가 십억 오천육백사십만 원, 십억대 중반이다. 이 가격대가 지금은 매우 저렴한 가격이 되었죠. A형 같은 경우 최근에 십팔억 삼천오백, D형 같은 경우 십팔억 팔천오백이기 때문에 어, 분양가 대비로 매매가도 어느 정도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D형이 좀 더 가격이 앞선다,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당첨되자마자 팔억에서 십억 정도 차익을 볼 수 있다. 진짜 로또라고 볼 수 있죠. 이 정도면요. 신청 가격, 자격도 중요한데요. 서울 거주자야 됩니다. 세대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되죠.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세대원 누구도 신청이 가능한데요. 청약통장도 필요 없습니다. 백 퍼센트 추첨제입니다.